얘들아, 내가 그 베트남 간다고 공지를 하나 띄웠었어, 커뮤니티에. 베트남 간다고 제가 이제 공지를 띄웠는데 누가 리플에 그걸 달더라. 성은아, 너 때문에 누구 사람 하나 죽어가지고 그 딸들 두 명은 추석 때 혼자 부모님 없이 엄마 없이 보내야 된다고. 내가 그거 리플 보자마자 너무 놀래가지고 글을 바로 삭제했어요. 근데 그게 뇌리에 남아가지고 지워지지가 않아. 지금 지워지지가 않아요. 지워지지가. 그 글 쓴 사람 머리에서 박혀가지고 지워지지가 않아요. 지워지지가. 아니 그냥 내가 진짜로 후회가 되는 게 뭐냐면은, 나는 내가 방송을 하면 사람들한테 진짜 웃음을 주는 줄 알았거든. 정말 그 방송을 하면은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는 그런 사람이고 싶었는데, 나는 어느 순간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건넌 것 같아요. 이제는 진짜로, 이제는 진짜 뭔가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그런 길을 건넌 것 같아서 모르겠어. 나 내가 지금 무슨 증상인지 모르겠는데, 여러분들 지금 무슨 증상이냐면 기분이 막 엄청 갑자기 좋아져요. 미친 듯이 좋아져. 막 마약한 것처럼. 그러다가 갑자기 엄청 슬퍼. 사람 죽은 것처럼. 근데 이게 일 분에 여러 번 왔다 갔다 거리니까 어디 막 좋았다가 슬펐다가 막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왜 이게 뭐라고 설명이 안 되는데 모르겠어. 그냥 내 이게 막 내가 너무 무서워. 더 웃긴 거는 내가 지금 뭐 때문에 힘든지도 모르겠어. 원인도 몰라. 어? 아니 그 진짜로 여러분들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 진짜로 하는 말이에요. 내가 힘든 이유를 몰라. 그냥 눈물만 나. 힘들어. 근데 힘들어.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 잘. 갓성은 몽우리. 나 몽우리는 꼭 데려갈 거야. 왜냐면 몽우리는 진짜 재능이 있어. 나 사건 반장 나도 돼. 나 사건 반장 나오고 나 개지랄 나도 상관없거든. 나 근데 몽우리는 내가 예전부터 내가 진짜 탐내던 애라서. 딸 나면은 저기 그 딸 데리고 한 아홉 살쯤 됐을 때 그 딸 저기 인도에다가 창녀촌에 데려가세요. 어. 니 딸 아홉 살 정도 되면은 창녀촌에, 창녀촌에 데려가. 알겠지? 그럼 돼 임마.
여보세요? 어. 아, 내일 갈게, 내일 갈게, 엄마. 나 내일 갈게, 엄마. 끊어봐, 잠깐. 나 돈 벌고 있어, 지금. 알았어, 엄마. 알았어, 내일, 이따 전화 줘, 엄마. 나 지금 너 돈 벌고 있어. 엄마 지금 만 원, 엄마 한 시간 동안 지금 계좌에 만 원 터졌어. 노래 부르면서. 나 지금 목이 아파. 엄마 목 지금 이거 노래 부르는데 써야 돼. 돈 벌어야 돼. 끊어봐. 팔백 명이 지금 보고 있어. 엄마, 나 무조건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우리 이제 그만하자. 다시 마주치지 않도록 그렇게 지내자. 별다를 건 없어. 사는 게 그렇잖아. 언제나처럼 우린 늘 혼자였잖아. 생각보단 쉬울 것 같아. 너 없이 하루를 사는 게 내겐 지금보다 맘 졸이며 널 기다린 하루보다 어쩌면 혼자인 게 더 편할 테니까. 그런데 왜 지금 나 널 그리워하는 거니? 네가 없는 하루하루가 왜 그리 힘드니? 네가 보고 싶다고, 너무 보고 싶다고 전하지도 못할 말들을 하곤 했어. 이제야 내 맘 다 알 것 같은데.
저는 비어 방송 잘 못하고요. 이거 퇴물입니다. 전 퇴물이고. 아, 성은이 형 보고 싶긴 하다, 솔직히.
근데 신나야 아까 네 방송 봤는데 이 얘기만 나오면 진짜 이악 물고 얘기 안 하더라. 근데 이 만난 것 같긴 하더라. 이 얘기만 하면 이 악 물고 얘기 안 하는 거 보니까 만난 것 같긴 해. 근데 어. 내가 봤을 때 이혼, 이혼할 것 같아. 만난 것 같아가지고. 혹시나 네가 혼자 되는 날까지 기다릴게. 순정님 몇 살이신데요?
형한테 그냥 얘기하러 왔어.
너 뭐 태국 가?
아, 태국 갈 거야. 내일 모레 가. 가는데 가기 전에 그냥 형한테 얘기를 할게. 형 일단은 합의했어, 안 했어?
해봐 해봐. 했어.
했어?
어.
확실히 한 거야?
어.
형이 억지로 이렇게 한 거 아니지, 그러면?
어.
그 부모님이랑 한 거야?
그 재판날 부모님이 와서 도장까지 또 찍어주셨어.
아, 그래도 합의는 된 건데 구형 구 년이라 했지.
어.
그럼 합의, 합의한다 해도 내 생각 말할게.
어.
집이 안 나와. 실형이야. 팔십팔 퍼센트 이상 실형이야.
<coughs> 이제 목이 나가가지고 랩으로 갈게요. 잘 지내? 나는 요즘 그냥 그렇게 살아. 예전보다 살만한데 마음은 그렇지 않아. 안 본지 오래됐어. 요즘에 너는 어때? 나 같은 건 이젠 별로 관심 없겠지만 큰 건 좀 어때? 예전에 달고 살던 기침은 약 좀 잘 챙겨 먹어. 고집 부리지 말고. 감기라도 걸리면 너무 무척 오래 가잖아. 따뜻하게 좀 입고 다녀. 멋 부리지 말고.
마이크 꺼봐.
마이크 왜요?
야, 갓성은 내가 너 무조건 징역 안 가게 할게.
뭔데? 예. 예?
징역 안 간다고.
징역 안 가게 한다고요?
내가 다전하고 있어 지금.
이게 뭔데요? 잠깐만요. 이게 뭐예요? 이거 앉아봐.
아, 안녕하세요.
형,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.
기억나니 익숙해서도 어색했던 그 순간들.
어? 나 조용훈인데 이거 안 하기 약속.
약속.
시답잖은 농담마저
그리고 길 가는 사람한테 막 시비 걸고 말 걸지 않기.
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던 너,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나 봐. 오 년 봐. 오 년 최소. 나처럼 되고 싶어요? 아직 기회 있잖아 너. 그러니까 나처럼 살지 말라고. 그리고 너가 사고치면 너 팬들이 너를 걱정한다고.
시답잖은 농담마저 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던 너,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나는 내 팬들, 내 팬들 나, 나 때문에 지금 울고 있어. 울고.
시답잖은 농담마저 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던 너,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저는, 야, 나는 그거 있잖아. 난 진짜 팬들한테 미안한 게, 아, 씨발, 진짜. 실패한 팬덤이야, 나는.
시답잖은 농담마저
나는 실패한 팬덤이다.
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던 너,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나 마지막까지 잘하고 싶었다.
시답잖은 농담마저 진지한 눈으로
돈이 전부인 줄 알았어, 형. 난 돈이 전부인 줄 알았다.
어, 진짜 보인다.
바라보던 너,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와, 처음 봐.
시답잖은 농담마저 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던 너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와, 씨발. 야, 진짜 이렇게 묶어가? 네. 아, 다시 보여줘봐.
시답잖은 농담마저
이렇게 묶어가네, 여러분들, 포성줄을.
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던 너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아, 헤어지기 싫다. 진짜 헤어지기 싫어요. 어떡하죠? 아, 어떡하냐, 이거. 얘들아, 이 멤버 어떡하냐. 이 멤버를 두고, 야, 이 멤버를 두고 난 떠난다, 얘들아. 나 너무 슬퍼.
시답잖은 농담마저
진짜.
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던 너 여전히 넌 무심한 듯 솔직한 모습이 난 좋아.
이 좋은 황금 멤버들을 두고 떠나는 내가 참. 황금 멤버죠, 황금 멤버. 아, 무척 정신병자 포야, 이거 지금.
시답잖은 농담.
잠깐 이별해볼게요. 여러분들 이제 가도 돼요? 저? 대답해, 대답. 이제 끝났으니까 나 버리라고. 제발 버려! 나가. 가라고. 나 끝났어. 끝났다고 나가라고. 흑백이잖아, 나가라고.
그대는 나만의 여인이여, 보고 또 보고 싶은 나만의 사랑. 그대는 나만의 등불이여, 어둡고 험한 세상 밝게 비춰주네요. 그대여 지금껏 그 흔한 옷 한 번 못해주고 어느새 거칠은 손 한 번 잡아주지 못했던 무심한 나를 용서할 수 있나요? 미안해요.
이게 미친놈인가? 왜 이게 내일 모레 깜빡 가거든요. 근데 방송 욕심도 있고 이 와중에 미친놈이에요. 저는. 병신인가요? 저는.
가면 어떻게 할래?
그냥 그때도 그냥 방송 생각할 것 같아요.
어?
미친놈인 것 같아. 나 뇌가 정, 이게 정상이 아니야 지금 내 뇌가.
밖에서 밖에서 열심히 할래?
저거 타고 가는 거야 나 내일.
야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내일 만나요.
한 사랑
같이 함께해서 되게 좋았어요.
마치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는 게
무언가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를 잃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배우는 것 같고,
너라서 특별했던 기억들이 이날 하루에도 몇 번이나 어제 일처럼 선명해 이 시간이 영원하게 너와 나
좋은 분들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또 사고를 쳐서 내일 들어갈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마지막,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서 더 좀 슬프고 또 좋고 만감이 교차합니다. 그냥 그리고 그냥 진짜 이 주 동안 같이 방송하면서 다섯 글자로 딱 정리하면은
좋았나봐. 이렇게 웃음이 나 멈춰지질 않아.
살고 싶어요.
수줍게 미소 짓는 너 한 발 더 내게 와줘.
진짜 여러분들 너무 그동안 고마웠습니다. 저의 이제 마지막 라스트 댄스는 여기서 끝이 나지만
사랑해도 될까요?
좋은 추억을 많이 남기고 저는 떠납니다.
나 그 자리에 나 더 다가갈게요.
내일 아침 열 시에 또 제가 재판이에요, 여러분들.
마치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는 게
열 시 재판이니까 아마 세 번째 재판이니까 열 시 오 분쯤에 저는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방송이 너무 하고 싶었어.
너라서 특별했던 기억들이 이날 하루에도 몇 번이나 어제 일처럼 선명해 이 시간이 영원하게 너와 나 나는 믿을 수 없어요.
처음으로 여자보다 방송을 앞서더라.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어 잠깐 채팅창 좀 볼까요?
너를 만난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아요. 마치 꿈만 같아 나의 모든 순간이 너로 가득 차 있던 그 모든 순간 너라서 나 웃음이 나 내게 기대 쉴 수 있게 매 순간 너이길 바래 너와 나.